아, 오늘 너무 좋네. 이렇게 편할 수가 없어. 다 이런 맛이구만. 그러고도 월, 월 이천만 원씩 받아가지고 너무 나 손해본 느낌이 오늘 강의 생각하니까. 응? 저는 삼십 년 동안 맨날 강의장 오면은 어떻게 하지? 강의를 해야 되냐 이거 걱정했는데 오늘은 진짜 막 편하게 너무 좋네. 이런 맛이야? 아, 참. 그러니까 졸고 있지. 자, 사람 쫓아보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미코젠 오신 거 환영합니다. 대박 나시고, 손가락 맞으시고, 손 좀 잡으시고, 돈 세대 잡으시고, 손 놓으시고, 박수 세 번 시작. 내가 딱 한 구 분만 쓸 거니까 끝나고 화장실 갈 때 아시겠죠? 예, 그런데 그 내 이야기 하기 전에 우리가 지난 화요일인가 어, 유전자 홈파티 트레이닝을 했어요. 거기서 달인 일 등 한 사람, 일 등 한 사람. 일 등 한 사람 홈파티 어떻게 하는가 들어봐야 되겠죠. 예, 여러분 나중에 트레이닝을 오시면 어, 우리 단톡방이 따로 있어. 홈파티 트레이닝 방이 따로 있어. 어, 한 번 트레이닝 했는데 다음날 오십 번을 홈파티 했더라고. 그 다음날 어제가 쉬는 날이죠.
네.
구월 현충일, 눈도 오고 비도 오고 난리 있잖아요. 그런데도 삼십일 번을 했더라고. 아마 내가 볼 때는 이 홈파티가 하루에 천 번씩 돌아갈 수도 있어, 이제. 예, 그래서 이번에 일 등 한 사람 어떻게 했는지, 일 등 그리고 하고 나서 벌써 일곱 번 했더라고, 이틀 만에. 예, 한번 우리 박을진, 이름은 을진인데 이 사람 여기는 별명이 많아. 자기 본인 본명은 을진이고 두 번 조금 잘했을 때 갑진 됐고 울고 다녀서 울, 울진이야, 울진. 예, 우리 울진 사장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우리 마케팅 사장이 만든 자료 가지고 어, 홈파티 시범을 한번 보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팩토리얼 팀의 을지문덕 창원에서 활동하고 있는 박을진입니다. 다들 이제 유전자 검사를 하고 오셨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유전자 검사를 하러 가야 되잖아요. 빌딩을 짓기 전에. 그래서 그거를 잠시 보여드릴게요.
어, 앞에 <laughs> 제가 좀 따님같이 느껴지시더라도 그러면 엄마라고 시, 시작을 해볼게요. 저희 회사는 아미코젠과 아미코젠 퍼시픽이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러니까 아미코젠은 엄마, 아미코젠 퍼시픽은 딸, 그렇게 돼 있는 거죠. 이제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아미코젠 주식이 있는 회사고, 어, 뭐 졸업하고 나서 숙제 한번 안 해보셨죠? 딸이 숙제 내드릴게요. 네이버 폰으로 그냥 누르시면 돼요. 명견만리 박종화 박사, 아까 소개를 다 해주셨잖아요. 그거를 이제 치시면 저희 회사 짧은 동영상이 있어요. 그렇게 보면 좀 더 믿음직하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이십 년 된 기업이에요. 저희 대표님 아까 그분 말고도 또 잘생긴 분이 또 계셔. 그렇게 이제 이십 년 된 납품만 한 위주로 그런 회사이고요. 그 이십 년 동안에 여기 전부 보이시죠? 국내 요런 굴지에 모르는 회사 없죠? 여기 전부 납품하고, 그리고 아까 어, 식사하시고 나도 효소 유산균 드셨어요?
네.
음, 안 드신 분은 초대자분한테 두 배로 뜯어내세요. <laughs> 그 효소 하나 가지고 이 공장을 지으시고, 또 독일이라든지 굴지의 외국에는 몇백억, 기술 이전만으로도 몇백억을 저희는 번 돈 많은 기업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 돈으로 전부 이렇게 형제사를 갖추게 된 거예요. 다 사들이신 거예요. 그 중에 오늘 이제 엄마 검사를 하시게 여기 조그맣게 있는 클리노믹스, 여기 이제 오늘 유전자 검사를 하시게 될 건데, 유명하신 분들 검사한 분은 누가 있냐면 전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그렇게 있고, 최순실 씨도 있고, 또 유명한 데는 서울에 차병원 있죠. 차병원 검사한 거 전부 저희한테 다 와요. 그러니까 큰 곳에서 결, 검사를 한 곳들은 전부 저희한테 다 오는 거예요. 아까 설명 잘 들으셨죠? 한국인 데이터는 어디에만 있다? 저희, 저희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이렇게 형제사를 해서 유통을 시작한 지 이 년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세븐데이즈 다 드셨으면은 이미 점은 다 찍으신 거예요. 아주 좋죠. 그래서 서울에 문정동 본사가 있고, 그리고 진주 지금 식사하신 곳, 그렇게 해서 국내에 일곱 군데가 있고, 중국에도 또 두 개 아주 크게 어마어마하게 큰 공장이 또 있어요. 두 군데가. 그래서 저희가 다섯 가지가 있어요. 유전자, 유전자 맞춤, 세븐 소문 들으셨죠? 세븐, 그리고 효소, 콜라겐, 이렇게 다섯 가지 자랑 조금 해드릴게요. 음, 엄마 이게 좋아요, 싫어요? 이 모습 안 좋죠.
싫어요.
근데 중요한 건 자식들이 또 싫어해. <laughs> 내가 싫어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자식들이 더 싫어하는데, 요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이런 시간을 줄이고 미루고 없앨 수 있다면, 검사는 소개로 하면 지금 저희가 다 무료로 해주잖아요. 박근혜 대통령하고 최순실은 삼천만 원 주고 했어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소개로 하니까 가격이 계속 다운됐는데도 불구하고 십오만 원 공짜. 오늘 이거 다 하시잖아요. 아까 그 선물로 요거 요거 빨간 거 다들 받아가셨죠? 이거는 유료 오십삼만 원. 그 요거까지는 굳이 저희는 돈 있으시면 하시고 없으시면 뭐 암검사 궁금하시면 하시면 돼요.
그렇고 요거를 유전자를 통해서 우리는 유전자 맞춤, 유전자 맞춤 화장품까지 이렇게 다 나올 수 있어요. 유전자 맞춤을 드시게 되면 이제 예방을 매달 매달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게 다 천연이라고 해가 천연 제품으로 이루어져서 신약하고 비교를 할 수가 없는 거죠. 한 달에 사만 원 돈, 칠만 원 돈 그렇게밖에 안 들어요. 자기한테 맞는 제품이죠. 그리고 저희 소문으로 지금 이십, 이십 년 동안 계속 이제 매출이 꾸준히 나왔던 게 이 제품 세븐. 그 중에 데이밀 해가지고 이게 암 환자한테 제일 좋은 제품. 나중에 결과 하시게 되면 암에 대한 힌트도 조금 드릴 거예요. 아마 속이 그 결과지 상담하시는 분이. 그리고 저희는 제품은 좋다 좋다 그렇게 모든 제품들이 그렇게 하지만 저희는 피 결과 수치로 이렇게 얘기 드려요. 요분은 이제 약사님이세요. 우리는 유명한 사람들이 검사하신 분이 많아. 약사님인데 맨날 처방만 당뇨를 내리시다가 본인이 처방을 받았어. 당뇨를. 얼마나 열받아요. 일주일 후에 내가 오겠다. 세븐을 하기 전에 검사, 피 검사 하시고 세븐 일주일 진행하시고 일주일 후에 이렇게 콜레스테롤 수치, 당뇨 수치 전부 확 떨어져서 신약을 안 먹어도 되는 상황이 온 거죠. 일주일 만에 강력한 효과가 일어나고 이분은 스님이에요. 또 유명하신. 근데 땡중이야. 그래서 고기와 술을 매일매일 드셔요. 그래서 세븐을 못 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한 끼, 두 끼 그렇게만 드셨는데도 삼백십삼에서 이백칠십십 조금 떨어지죠. 근데 후회를 하셨어. 뒤에 다시 일주일 완벽하게 하셨거든요. 그랬더니 삼백 대에서 백칠십칠 이렇게 확 떨어지는 저희 제품. 그리고 요거는 간 수치 이백팔십에 나오는 간 수치는 병원 입원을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병원에서 안 놔준대요. 왜냐면은 계속 돈이 나올 고객 환자니까. <laughs> 근데 이제 세븐 일주일 만에 이렇게 백오십사 이렇게 떨어져요. 그리고 아까 저희 효소 설명 다 드렸죠. 요런 체크 사항이 세 가지 이상이시면 효소가 부족하다는 거. 효소가 부족하면 아까 어떻다고 했죠? 이제 아파오기 시작한다고. 소화뿐만이 아니고 아픈 데까지 다 도움이 되고 효소 이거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기술력 어마어마하게 계속 나가는 거. 요것도 숙제 엄마 하나 내줄게요. 음, 요거는 두 번째 숙제는 요것도 손가락으로 클릭하면 돼요. 한국 현대 이제 한국인은 밥처럼 효소를 먹어야 된다는 책이 또 있어요. 다들 이제 효소에 대해 중요성을 다 알고 계시더라고. 이제 그런 책들 보시고 나오고 이런 거 하는 거 보면 음, 효소는 나중에 천천히 체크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유명한 게 콜라겐. 콜라겐 같은 거예요. 여기 남자 사장님이 허벅지가 얇아져. 그럼 콜라겐이 빠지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렇다는 게 아니고 어, 얇아진다면 그런 거고, 이렇게 안경 쓰고 계신다. 노안, 요 각막 요것도 다 콜라겐. 그리고 머리 이거 빠지고 손톱 좀 엄마, 엄마 나이 들면 요, 오줌이 제일 세죠. 그게 뭐죠?
요, 요새 뭐 그런 거 전부 다 이루어지는 게 콜라겐이라서 요새 홈쇼핑이 그렇게 많이 떠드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파는 거 전부 가루 아니면 알약 이렇게 있죠. 왜냐하면은 이 콜라겐이 생선 껍질로 만드니까 기술력이 안 돼, 비려. 근데 우리는 마시는 콜라겐 있죠? 또 젤리 콜라겐 있죠? 기술력으로 다 잡아놔서 비린내가 안 나요. 요거 같은 경우에 팔십 분 만에 피부에 다 흡수되고, 젤리는 삼십 분 만에 흡수되고, 우리 이 콜라겐이 세계에서 비교해도 좋은 점은 프랑스 오 위, 일본 이 위, 우리 육 위 회사 일 위. 엄청 유명한데도 이 한 박스에 우리는 얼마? 이만 칠천오백 원. 엄청 저렴하잖아요. 우리는 기술력 바탕이기 때문에 전부 저렴하게 제공하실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엄마 검사를 하게 되면 이렇게 나와요. 이게 근데 평균이에요. 평균. 엄마가 나온 이 결과지랑 나중에 이거 비교해서 이거보다 색깔이 짙으면 어떻게 맞춤이든 식습관이든 개선을 하시고, 세븐을 드시면 제일 완전 피 삼 년 젊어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고, 이제 요거하고 나중에 유명하신 이제 또 잘생긴 사람이 올 수도 있고 이쁜 사람이 올 수도 있어요. 결과지 상담할 때 그건 복불복이라. 그거 와서 설명을 해드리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펜포가 있거든요. 우리 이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도 주지만 퍼다 줘. 요렇게 오시면 딱딱 도장만 찍으면 줘요. 그냥 줘. 그렇게 오셔가지고 이제 요렇게 우리 월 삼억 버시는 분 있죠. 기운도 좀 받아가고 어떻게 버시는지 배우기도 할 수도 있고, 요렇게 격려장 하면은 좀 쉬는 시간, 이 공부 좀 오늘 지루했죠. 지루, 우리 조영은 이사님이 안 끼어서 그래. 네, 지루한 중간중간에 노래도 부르면서 분위기도 으쌰으쌰 해보고 그런 이제 같이 투게더 한번 해봐요. <laughs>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엄마, 우리, 우리 이거 공짜로 했잖아. 엄마. 그 저렴한 거 하나라도 사드시면 되거든요. 엄마가 나중에 이 사업 하셔가지고 유명해지면 내가 그때 가서 사인을 못 받으니까 요거 사인을 지금 해주셔야 돼. <laughs>
마지막에 어, 구매하겠다는 부분에 대해 확인에 동그라미, 동그라미를 돼 있잖아요. 이게 요 동그라미 하고 이름 쓰고 이걸 왜 받아야 될까요? 먹튀가 아니고요. 여러분이 십오만 원 공짜로 해주면서 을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 하기도 안 해. 오십 넘어가면 치매가 있어가지고 다 까먹어. 그냥 공짜로 해줄게 하고 그냥 공짜로 해주고 와보는 거야. 언니는 공짜로 해준 거야. 아, 나 설명하니까 야, 그거 그런 말 있었냐? 이지라는 거지. 보험회사에서 전화하면 어떻게 하던가요? 지금부터 보험합니다. 이러죠? 맞습니까? 왜? 고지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 우리도 당신 유전자검사 십오만 원 공짜로 해주는 대신에, 예? 말로 하락하면 여러분이 안 함께. 예? 나도 머리가 있어가지고 이제 만드는 거예요. 이제. 그거 딱 놓고 이제 답답하고 있다가도 유전자검사 언니.